이렇게 오래된 아파트가 이런 비용으로 이 정도까지 바뀔 줄은 몰랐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인테리어의 꽃은 화장실이라고 생각을 해요. 문제가 생기면은 가장 치명적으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화장실을 하실 때 보통 많은 분들이 철거를 요청을 하십니다. 기존에 있던 벽 타일들을 다 철거하고 방수 다시 하고. 물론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좋은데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거의 200만 원 돈이 그냥 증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덧방으로 많이 시공을 하시는데 600에 600 포세린 타일로 저는 비교를 해볼게요. 포세린 타일 같은 경우는 무거워요. 무겁다 보니까 에폭시라고 하는 자재로 시공을 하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타일 세팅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듭니다. 600 사이즈다 보니까 보통 분절선이 3개 이상은 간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저는 좀 보기가 별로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LX에서 나온 에디톤 바스월로 한번 시공을 해봤습니다. 에디톤 바스월 같은 경우는 덧방 방식이에요. 이 한 판이 전체가 2300 사이즈다 보니까 어지간한 화장실 하나 사이즈를 분절선 없이 다 마감이 돼요. 물론 이런 형태의 바스는 타사에서도 뭐 있었지만은 에디톤 같은 경우는 심지어 판넬과 판넬 사이에 붙는 이 몰딩이 없거든요. 정말 대형 타일을 시공한 듯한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600에 600 포세린 타일보다 훨씬 저렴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느 정도의 퀄리티를 유지하면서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넬 바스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게 두 가지. 첫 번째, 소재가 좀 싸구려 느낌 나지 않을까, 타일에 비해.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무래도 체결 방식이다 보니까 물이 그 안으로 투습되지 않을까, 이 두 가지거든요. 근데 실제로 한번 여기 LX 전시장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요즘에 직접 보시면은요, 엔간한 정말 포세린 타일의 질감 못지않게 텍스처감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물이 투습이 되는 거는 어차피 타일 같은 경우도 타일과 타일 사이의 공간을 띄우고 거기에 매질을 충진하는 시공 방식이에요. 결국은 거기도 물이 투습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판넬 같은 경우는 이 클립 방식으로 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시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물이 투습이 된다라고 하면은 타일보다 오히려 덜 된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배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거는 비용을 아끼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으로 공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샘플 미팅을 할 때 이제 도배 샘플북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막 다 하나하나 보시고 원하는 도배지를 선택을 하셨어. 근데 그게 실제로 시공이 됐다 라고 했을 때 100% 만족하시는 분 저 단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왜냐하면은 도배지라는 거는 샘플북은 요만한 그냥 책자예요. 책자에서 보는 거고, 도배를 시공하면은 아예 벽면 전체가, 천장 전체가 다 도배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 느낌이 완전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그 천장지로 벽면까지 같이 통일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어설프게 고른 이제 벽지가 만약에 좀 다른 거를 고르셨다라고 했을 때 좀 매칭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위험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그 다음 천장지 같은 경우는 10평 단위로 나오거든요. 물론 5평짜리도 있지만, 그러면은 로스가 현저히 줄어들어요. 나중에 공사 끝나고 인테리어 업체에서 이제 도배지 막 남는 거다, 나중에 AS 할 때 쓸 거다라고 하면서 엄청 많이 두고 가실 거예요. 그거 변색돼서 결국은 못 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딱 한 롤 남겨놓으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그 보수도 나중에 용이하고 깔끔합니까? 그 다음에 그렇게 아낀 비용으로 저는 퍼티에 투자를 하자 이거예요. 퍼티라는 거는 벽면 상태를 고르게 하는 건데, 아무리 좋은 뭐 수입 벽지를 갖다 쓰더라도 벽면 상태가 고르지 못하면은 그 도배 퀄리티는 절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도배지에서 아낀 비용을 퍼티에 투자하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좀 도배의 퀄리티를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인테리어 업체에서 가장 힘든 게 잔금 받는 겁니다. 잔금 받는 거. 근데 이제 제가 딱 마지막 날에 저희는 이제 마감을 하는데 고객님이 딱 오셨더라고요. 네, 오셨는데 그 자리에서 잔금 주셨어요. 이 말은 뭐 더 이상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이 만족하셨다라는 걸로 이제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또 친구가 또 이번에 또 공사를 한다고 또 맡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제가 물어봤어요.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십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집에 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가 이런 비용으로 이 정도까지 바뀔 줄은 몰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도 그거에 또 만족감을 느끼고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 포트폴리오나 뭐 유튜브 채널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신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신뢰 관계가 쌓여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철칙이 있어요. 그날 있었던 모든 공정들과 특이사항 이런 것들을 다 사진 혹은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거 다 단톡방에다 다 제가 전달을 해서 특이사항 설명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실제 이렇게 하니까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만족하고 현장에 굳이 안 오시더라고요. 가성비라는 게 값이 싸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지불한 금액보다 더 많은 가치가 있다고 판단됐을 때 만족감이 커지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뭐 1억짜리 인테리어를 하더라도 그 1억의 값어치를 못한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거는 가성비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평당 200, 300 공사도 물론 다 진행합니다. 이런 공사를 할 때에도 저희는 늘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를 하는 거거든요. 인테리어 업계에 이런 말이 있어요. 비싼 게 꼭 좋은 거는 아니다. 하지만 좋은 건 비싸다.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LX하우시스 자재가 얼마나 좀 비쌉니까? 근데 그만큼 좋아요. 값어치를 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가성비 있게 하면서도 LX하우시스 제품도 이렇게 쓸 수 있었던 이유가 그 가성비에 대한 정의가 좀 다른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좀 많이 정체되어 있습니다. 영상 좀 최대한 자주 올리려고 했는데 몸이 하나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도 잘 못 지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저희 유튜브 채널 보시면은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